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무의식에 귀 기울이는 차크라 타로입니다. 이번 주에는 구독자분이 3분 늘으셔서 15분이 됐더라고요. 15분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는 상반기가 이제 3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 상반기 안에 연인이 생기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 거예요. 그럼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마음에 드는 숫자를 골라주세요. 잠깐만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추가적인 카드는 카드 리딩을 하면서 뽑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1번 카드 리딩입니다. 추가적인 카드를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추가적인 카드를 일단 뽑았습니다. 3월, 4월, 5월, 6월이에요. 3월에 보시면 연애를 하기 힘들 것 같아요. 마음의 상처가 조금 많으신가 봐요. 그 마음의 상처가 4월에도 이어지셔서 3, 4월에는 연애가 어려우시고 5월이 되면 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고 하다 보니 여유로워져서 연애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연애하실 상대가 들어오세요. 6월에도 마찬가지로 1번 분들은 연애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5월을 기준으로 연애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5월에 생기실 분은 충성스러우면서도 나한테 친구 같은 느낌, 연인이어도 나에게 친구 같은 느낌일 거예요. 아니면 연인으로 오시는 분이 친구일 수도 있어요. 내가 진짜 절실한 친구다 생각했던, 아, 저 사람은 나는 우정으로 생각했지만 그 상대방은 나를 애정 쪽, 감정적으로 사랑했던 사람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다가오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그 사람은 다정스럽고 남성스러운 모습이 많이 보여요. 외향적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4월이 지나고 온다 했잖아요. 4월이나 3, 4월이 남의 험담에 의해서 감정적으로 힘들었나 봐요. 근데 이 사람은 감정적으로 힘들 때 나의 진정한 친구로서, 그리고 나를 애정적으로 보듬어 줌으로써 오는 사람이에요. 그럼 1번 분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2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2번 분들도 추가적인 카드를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2번 분들의 카드 리딩입니다. 2번 분들은 3월에 보시면 되게 마음적으로 불안한가 봐요. 그런 모습이 4월에도 유지되고, 그리고 5월에는 예전에 만나던 사람한테서 연락이 올 수 있어요. 새로운 인연은 크게 보이지가 않아요. 연락이 온다면 혹은 연애를 한다면 예전에 만났던 연인과 연락이 돼서 다시 이 연애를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예전에 알던 사람이거나 그렇게 연애를 하게 되실 것 같아요. 6월에는 상처를 조금 받나 봐요. 감정적으로 조금 힘드세요. 그러면 2번 분들도 연애하게 될 상대의 성격이랑 음, 내가 나에게 어떨 때 다가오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그분은 되게 아이 같은 모습일 거예요. 어린이 같고 순수하고 또 한편으로는 다정다감한 사람이세요. 그렇지만 교묘한 모습도 조금 보여요. 사람을 조금 이용하려 하거나 하는 모습이 보이세요. 그리고 내가 어떨 때 그 남자가 다가오는지를 봤을 때 여러분이 2번 분들이 조금 재물적으로 조금 여유로울 때 그럴 때 다가오겠다라는 모습이 보여요. 이분들은 다가오시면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같이 순수한 모습으로 다가오면서 머릿속으로는 교묘하게 계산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세요. 그래서 물질적인 손해를 조금 입으시거나 2번 분에게 다가오는 사람은 여러분의 돈을 보고 다가올 확률이 커요. 그럼 2번 분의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먼저 추가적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3번 분들은 3월부터 연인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4월에 되면 그분이 더 정열적으로 오늘이 끝인 것처럼 여러분에게 정열적으로 다가오세요. 그리고 5월에는 불같은 사랑을 하실 거예요. 4월에는 남자분께서 여러분에게 그냥 거침없이 다가오는 거였다면 6월에는 3번 분이랑 연인분이 서로 열정적으로 사랑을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6월에는 여러분이 조금 상처를 입는 것 같아요. 이별을 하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연인분한테 이렇게 배신을 당할 수가 있으니까 조금 미리 알고 계시면 그 이별을 했을 때도 좀 감정적으로 덜 다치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사랑은 좀 더 열정적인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열정적인 사랑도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상처가 크긴 한데 상처 없는 사랑은 일단 없으니까요. 그래도 한 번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분의 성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떨 때 나한테 다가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성격 자체가 좀 밝은 사람인가 봐요. 행운을 항상 가져다주고 선택을 길에 놓였을 때 단호하게 선택하시는 분이세요. 결단이 좀 빠르세요. 그리고 3번 분이 이분을 만나실 곳은 여행을 다니실 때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선택의 결정을 해야 될 때 만나실 확률이 높아요. 즉, 해외여행을 가거나 국내 여행을 가고자 할 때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어디로 갈지. 그거를 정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될 사람일 확률이 높아요. 네. 그럼 3번 분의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4번 또 추가적인 카드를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은 보시면 3월에는 일적으로 매우 바빠요. 그리고 내가 거기 지금 이뤄온 일들이 있기 때문에 갇혀진 상태예요. 나는 여기서 벗어나고 싶은데 내가 가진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업적을 쌓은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연애를 할 마음이 없어 보여요. 그리고 4월에는 여러분에게 다 옛 연인이 다가올 확률이 조금 있어 보여요. 옛 연인이 다가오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옛날 것에 대한 추억을 좀 많이 해야 할 거예요. 옛 연인에 대한 생각도 좀 나고요. 그렇지만 5월에는 여러분이 길들일 수 있는 4번 분의 내면의 힘이 강해서 여러분이 남자를 리드하는 입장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리드를 하면 남자들도 여러분한테 리드를 당해줘요. 그렇지만 6월에는 이 리드 당하는 분이 여러분을 배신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과 연애하게 될 분은 어떤 남자인지 그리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분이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분은 여러분한테서 좀 오래 알고 지내던 사람이고, 여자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내향적이거나 여성적이어서 말로써 교묘하게 여러분을 좀 상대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원인이 돼서, 교묘한 게 원인이 돼서 여러분한테 6월쯤에는 여러분한테 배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은 여러분이 제일 힘든 시점에 여러분한테 다가올 거예요. 제일 힘든 시점에 다가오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길들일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조언을 조금 드린다면 이 상대가 나를 교묘하게 이용하려고 하는 건지 아닌지를 조금 판단하면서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4번 분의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번 분의 리딩입니다. 추가 카드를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분들은 3월하고 4월에는 연애가 조금 힘든 걸로 보여요. 4월에도 여러분에게 고통이 가해지는 게 있고 4월에는 3월에 당한 고통이 좀 더 심화돼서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하는 모습이 보여요. 이럴 때는 너무 생각을 하지 마시고 힘든 상황을 생각하기보다는 좀 더 긍정적인 상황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는 긍정적인 상황이 생각이 잘 안 들지만 내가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 전에 가졌던 긍정적인 생각들 혹은 내가 즐겁게 했던 일들을 떠올리면서 마음을 조금 치유할 필요성이 조금 보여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여러분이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우울증이 올 수도 있거든요. 우울증이 한번 오면 치료를 하더라도 또 재발해서 또 치료를 하게 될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5월에는 여러분이 이제 조금씩 안정화돼요. 보시면 되게 신중하게 연애를 생각하면서 연애 상대가 들어오세요. 여러분보다 연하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6월에 들어오게 된다면 여러분에게 많은 남자가 들어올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그 남자를 보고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막 뛰어나게 잘난 사람이 없고 내 마음에도 딱 드는 사람이 없어서 고민을 하게 되실 거예요. 정확하게 여러분이 연애를 하게 된다면 5월에 제일 할 확률이 커요. 그럼 5번 분이 연애하게 될 상대의 성격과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추가적인 카드를 좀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에게는 연락으로, 그리고 이 사람은 정신적으로 자리가 잡힌 사람, 안정화된 사람이라서 여러분에게도 안정을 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만나게 된다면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활동하는 곳, 예를 들면 학생이시라면 스터디 그룹, 어른이시라면 동호회 같은 곳에서 공공적인 활동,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서 만나게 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연애하게 됐을 때 그분의 성격은 활발하시고 마음의 평화도 있으시고 여러분한테 항상 새로운 소식을 가져줄 수 있는 사람이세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불안한 시점에 이분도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치유되면서 안정을 찾는 모습이 보여요. 5번 분들이 연애하게 됐을 때 이분하고는 되게 잘 맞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5번 분의 연애 상대가 될 사람들이 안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있고 여러분이 힘들 때 여러분이 힘든 마음을 정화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5번 분의 행복한 연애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마무리 멘트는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신종 코로나로부터 안전을 기원합니다. 행복한 연애 하시고요. 즐거운 연애, 행복한 연애. 연애도 사로잡고 일도 사로잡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